여기는 철로 하고 여기는 TP관인데 그 좌침관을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니까 저는 불이 꺼지더란 말이야.
예.
이게 어떻게 배인이 잘 되는지 이 세로 긴 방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몰라도 이거는 이상하게 불이 꺼지더라고.
작은 방을 예,
그래서 다시 저 안에서 이렇게 파가 밑으로 나중에 다시 묻었어, 좌침관을 밑으로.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원래 아궁이가 이만큼 높았는데 연기가 이렇게 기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입술이 작단 말이야. 작은 입술을 한 30cm 낮춰가지고 막아버리니까, 이봐, 막아버리니까 안 나오는 거야.
예,
최종적으로 하나도 안 나온단 말이야.
네,
입술을, 불이 안 들어가면은 낮춰주란 말이야. 이 입술을.
예,
그러니까 세로 긴 방에 저 운목이 안 뜨시면은 아궁이를 자꾸 낮춰주는 수밖에 없어. 불 힘을 세게 원동기에서 힘이 받아야 들어가니까. 예? 그 원리만 여러분들께서 이해해가지고 응용해야지. 아, 운목이 안 뜨시다. 불이 그만큼 속도가 있어야 된다면. 그래서 1m 55가 아니라 한 20cm를 더 준다고. 재거리를 하지 말고 한 20cm만 더 낮춰도 불 힘이 굉장히 셉니다.
예,
더 큰 방은 더 내려야 되겠지. 그 대신 이제 단점이 부엌에 불대로 내려가려면 한참 <laughs> 내려가야지. 계단 한 두 개 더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. 이건 다 있는 거네요. 그래서 이봐, 이 불이 어떻게 떼면은 불이 약간 올라오고, 또 어떻게 여기 공기통을 어떻게 하면은 불이 올라오고 밑으로 박히고, 뭐 그런 이거는 불이 똑같은 건데 불이 밑으로 박히잖아요.
예. 이것을 불을 떼보니까요.
예, 똑같은 건데.
여기 불 떼보니까 처음에는 불이 이렇게, 처음 뗄 때 이렇게 올라가요.
불이 올라.
예.
예.
그러다가 조금 이제 더 떼면 이렇게 누워, 이렇게.
그 가속이 붙으니까.
예. 이렇게 올라가다가 불을 떼면 이렇게 딱 누워버려요, 불이. 예.
그렇게 가속이 되니까.
예.
그래서 이제 이는 보면은 우리는 그 청도 한농학교에 구들 놓은 건데, 학생들하고 놓았는데, 이 불이 이 장작을 막 입구에 뗐다고, 막 긴 거를 해가지고. 근데 굴뚝도 안 세우고, 예, 여기 교장인가? 그럼 교장이 어디 있나? 여기가 교장이네. 나는 여기 있고.
그 다음에 이제 고래 바닥이 이게 맞단 말이야, 이것이. 보통 이래 놓잖아. 우묵으로 갈수록 점점 높이거든. 구두장 따라. 근데 불은 올라가지만은 냉기는 내려가는 게 원칙이다 말이야. 근데 큰 방은 한 15cm 내지 20cm로 해가 수평으로. 아궁짜리에서는 50에서 이렇게 비스듬히 와가지고는 고래 전체 바닥은 한 15cm 고래 높이로 가 수평으로 고래 바닥을 해주는 게 좋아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뭐 이런 현상이 돼야 된다, 그지?
근데 수평으로 이게 제가 수평으로 됐더라도 작은 방을 다 밀고 올라가더라고요. 여기서 이렇게 밀으니까 다 밀고 가.
뭐.